자기야, 집에서 받으면 절대 안 된다고 했잖아. PC방 할인이 안 된다니까. 누적 진행 100만 건. 쉽고 빠른 진행. 검증된 프리미엄 피파대낙. 피파대낙.com. 구글에 피파대낙을 검색하세요. 추천인의 BJ 원창연을 입력해주세요. 정말 감사합니다.
어! 상호 안녕? THE ZD 그거 망해가지고 그 실력 떨어졌단 상호 hi? 포를란 영입 이후에 귀신같이 부활했다고? <laughs> 아, 이거 금카됐네. 잠깐만요. 팀이 좀 그래 좋아졌네. <laughs> 아, 예, 상호씨.
<laughs>
<laughs>
라파엘 우러기 씨.
예, 우럭이요.
잘 봤습니다.
뭐요, 우리 우럭이를요?
아니요. EK리그 민태환 씨가 우승하고 원창연 도움 안 됐다 발언 잘 봤어요, 진짜.
<laughs> 네, 태환이가 이제, 아, 그건 재미로 한 거고.
<laughs> 아니요. 찐이 느껴졌고요.
예.
도움이 얼마나 안 되셨으면 같은 팀한테도 그런 소리를 들으시고. 저 선생님, 어렸을 때 축구 좀 했다고 들었는데 저도 솔직히 좀 얘기를 드려도 될까요?
<laughs> 예. 예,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울산에서 꿈나무 월드컵이란 걸 했는데요.
아, 꿈에서?
제가 아니, 꿈에서가 아니라 꿈나무 월드컵이라고 있었어요. 울산에 진짜 프로그램.
아, 예.
거기서 옥현초등학교 주장 완장 차고 제가 나갔던 사람입니다.
선수 출신은 아니고?
선출은까지는 아니고 저는 네.
그죠, 그쵸. 네, 그냥, 예, 꿈에서 그렇게 꿈나라 잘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laughs>
지금 요즘 너무 좀 약간 좀 나대시는 것 같아요.
너무 까부시. <laughs>
<laughs>
이거 피파 저한테 이거 한번 두드려 맞으시면 어떻게 하시려고 이런 멘트를 도발적으로 좀 자꾸 치시나?
아니, 뭐 사실 뭐 이번에 저희가 우승한 거 잘 보셨잖아요. 근데 제가 또 이제 8강을 가서 또 물론 이제 준혁이한테 지긴 했지만 제가 있었기 때문에 또 우승을 한 거거든요.
예. 원창연 씨의 개인 의견은이라고만 제가 참고는 해놓겠습니다.
아, <laughs>
<laughs> 그러니까 저희 한 게임을 해보시고 냉정평가 한번 해보시라고요.
아, 예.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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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하기 전에 저 원창현님 제 팀에 있는 디에고 포를란 어떤가요? 네, 그 창현 씨가 BWC 포를란이 HR 시즌보다 훨씬 좋다고 하셨다고.
아, 예감이 달려가지고 이제 그거보다 훨씬 좋기는 한데, 네, 중요한 거는 뭐 누가 쓰느냐가 또 중요하긴 하니까.
예. <laughs> 제가 이번 시즌 EK리그를 쭉 정독을 하면서 EK리그 수비법을 조금 배워왔는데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laughs> 예. <laughs> 뭘 배워왔다고요? <laughs> 누구한테요?
아니 EK리그 보면서 독학했는데요.
본인이 뭘 독학을 한다 그래. 할 줄 아는 게 현실밖에 없으면서.
그리고 4-2-2-2 그렇게 쓰시면 공미가 없어갖고 수비할 때 커서 땡겨가지고 수비할 사람 없어서
얘 뭔 말이, 뭐라고요?
4-2-2-2 그렇게 쓰시면 공미 없어서 수비 힘드시다고요.
아, 지금 저 훈수 두시는 거예요?
아니 포메이션의 단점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냥.
아, 그거는 다 이제 손가락으로 커버가 되는 거라서 본인하고 좀 다르죠? 수비가 좀 다르거든요.
그러면 여기 요런 식으로 한번 들어가는데 괜찮으시겠어요?
업사이네요. <laughs> 업사이라고요.
<laughs> 네네네.
<laughs> 위협적이진 않아요, 지금 빌드업이.
어이구야.
아이고야, 잘 막으신다.
<laughs>
아이고야, 이거 공격은 제 스타일로 하는 거라 수비만 배웠습니다.
이건, 요거 어때요?
뭐 어떤 거요?
<laughs> 요거. 드리블이요.
아이고야, 바로 못 때리겠죠. 아이고, 이렇게 뺏어줬는데.
어떻게 여기서 할 줄 아는 게 뭐 있는데요?
아니요, 그냥 때리는 스타일이라. <laughs>
안 돼, 안 돼. <laughs> 자. <laughs> 요건 어떤가요? 요거.
아유, 거기 이거는 제가 W 반응 속도로 이런 식으로 요쪽으로
이 모먼트, 이거 제라드, 이 제라드 아세요? 제라드?
키커는 당겨드렸고 시원하게
아. 자, 여기서 골 넣으면 인정할게요.
올라오면 이런 식으로 사이드에서 뒤로 안 빼고 쭉 달리는 것도 좀 조심해주세요.
<laughs> 아, 예, 알겠습니다. 아, 또 이거예요?
이런 것도 좀 조심해주시고.
저게 돼요?
아이고야, 요걸로 4골 이상 넣었습니다만.
자, 달려.
아이, 데일리블 잡고 있는데 안 통해요. 그런 거 위쪽 주시고 또 위에 주시겠죠.
요거 어떤가? 요거? 요 꼴인 것 같은데?
어떻게 오실 건데요? 에이, 루크쇼인데 들어와봐요. 저 뒤쪽 잡아놔서 이때는 옵사이드 트랩 한번 나가면서 이런 식으로 수비 숫자로 커버하는 걸 숫자로 이런 식으로.
와, 잠깐만!
<laughs>
오.
이런 식으로 살짝 지금 들어가고 싶은데 제가 혹시 이런 것도 아시나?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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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 뭘 아니에요. 뭘 아니에요.
잠깐만요.
똑같구만.
요거 한번 심리전 걸어보실래요?
예.
<laughs> 귀여우시다니까?
<laughs>
<laughs>
아니, 근데 방금 그 큐아리한테 3대 떡으로 개처발렸다는 얘기가 있던데 이거 사실인가요?
팩트 아닙니다. 이거나 먹어주세요.
와, 씨!
<laughs> 모먼트 루니 4칸은 무시하시는 거죠?
근데 여기 제가 새로운 프리킥 하나 알려드릴게요.
프리킥은 막 CZ로 하면서
아니, 이렇게 한 다음에 요거거든요. <laughs> 상우씨!
<laughs>
<laughs> 또 올려주고.
뒤쪽으로 다 빼면서 제가
예. 여기다 스루 패스? 접은 다음에. <laughs> 근데 상호씨 문제가 있다.
예,
수비는 잘해줬는데 공격이 너무 못해줘. 공격이 거의 제가 봤을 때 챌린지급인데?
<laughs> 챌린지급이 아니라요. 챌린지가 맞고요.
예.
제가 지금 티어가.
아니, 근데 상호씨.
네?
아니 근데 요번에 김민재 형님 또 뭐 그 바이에른 뮌헨 간다는 소리가 있던데.
아이구야, 아직 확정 안 났고 저는 뭐 맨유 올 거라고 믿고 있어요.
아 그래요. 그렇게 꿈에서 추억에 빠져보시고.
당신이 민재형이라고 생각해 봅시다. 맨유 갑니까? 뮌헨 갑니까?
뮌헨 가죠.
레디 부탁드려요. EPL을 이제 좋아하는 한 사람으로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 뭐 혼혈이세요? <laughs> 아니 뭐 잉글랜드 역사를 따지고 계세요.
아니 그러니까 EPL, 아 잠깐만, 좀 멘탈 흔들려요, 님아.
<laughs>
아 잠시만요.
아니 개웃기네. 본인이 잉글랜드 역사를 신경을 꼴 먹었네요.
아니 그러니까 게임에 대한 집중을 하자고요, 우리가.
<laughs> 예예예. <laughs> 상호씨,
되게 가슴 설레셨겠다 방금.
상호씨 요건 어떤데요?
살짝 골키퍼 나오면 괜찮아요?
골키퍼 나와요. 이렇게 하면 어떡해요, 상호씨?
그거는 뭐 안 들어가요?
와! 이렇게?
안 뚫어.
<laughs>
<laughs>
상호씨. <laughs> 아니 상호씨, 이게 상대 수비를 보면서 이렇게 패스를 해야 되는데 그냥 본인 생각에 그냥 본인이 짱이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게 상대 수비를 보면서 하셔야 되거든요. 이렇게 아다리로 이렇게. <laughs> 방금 태클 뭐예요?
그럴 땐 상대에게 도발하는 게 아니라 감사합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다리가 터지셨으니까.
<laughs> 본인 머리에 있는 게 상대 머리에 있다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예.
그럼 그렇게 할 거야? 피파를? 요렇게. 상호씨, 왜 그렇게 본인이 짱이라 생각, 내려놔요, 상호씨. 열심히는 했는데. <laughs> 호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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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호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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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가요. <laughs> 상호씨. <laughs> 예예예.
장인님, 캐시방 하실래요?
아 너무 좋네요. 저 이제 우승해가지고 500만원 받거든요.
나오세요. 어이구야, 그거 저한테 다 털리시면 되겠다.
<laughs> 500만원이요? 얼마 빵 하실 건데요?
꼴당인데 제가 먹히면 당신 꼴당 3만원, 내가 넣으면 5만원.
<laughs> 아 그게 뭔 개 같은 소리죠? 아니 근데 왜 나는 3만원이고 본인 5만원이에요?
리스펙. 당신이 이제 민태환을 우승시키면서 EK리그의 레전드 유저로서
<laughs> 만약에 이거 3, 5, 15 해가지고 5대 0으로 이기면 제가 그러면 15만원 갖는 거예요?
맞습니다.
네. 어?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 씨발, 오, 잠깐만! 어, 뭐야! 아니, 이거 뭐야?
침착하셔야지 창현님.
아니, 아, 터치. 팀 성향 바꿨습니다.
것이던지.
김창수루. 아! 아, 나 진짜 어이가. 시간이 많기 때문에 요거 괜찮네요. 와, 나 씨, 뭐야 이거! 그렇지! 아니 근데 상호씨 피디님 대회 그거 삼국지 하세요? <laughs> 왜 앞으로 안 와요? <laughs> 이 형님 웃긴 형님이네.
아니, 생각을 하다가 뺏긴 거고
와, 나 씨!
또
와, 이거 씨 뭐야! 오케이!
배틀이 탈출하셨나? 난 리얼 어디 가는데. 사이드 줄 것 같은데 돌면서 그 돌각을 다 막아놨고 위에 줘야지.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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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패스. 아, 말하니까 돌면서 디디. 역전하려고 열심히 노력해보지만 중간에 끊겼고 반대 쌀에 다리 긁기.
아니 근데 상호씨 승차는 포함 안 돼요?
네.
한 판 더 있죠?
승부차기 이기면 해드리지. 폴 포그바의 파워!
오케이!
쇼맨십 중앙 너무 뻔하고.
그렇지! 한 판 더죠? 상호씨.
아니 번복할 건데 KC 4만원 가져와.
아니 아니요. 상호씨! 상호씨! 뭐야! 주어 마걸 미더로 원데라드 프리질리 마드림 and the lama lay me 세루루 에비툴리미.